안녕하십니까. 대동분재원 차행석입니다. 오늘은 이 향기목련을 취목을 하는 것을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일부 이렇게 꽃이 왔는데 이 종류가 이렇게 꽃이 아주 잘 옵니다. 이 나무가 꽃이 잘 오는 나무 중에 하나고, 어, 이렇게 취목을 걸 때는 꽃이 달린 부분을 제거를 하고, 어, 취목을 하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예, 나무가 이렇게 된 이런 부위를, 어, 껍질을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껍질을 까고 화분을 달아 가지고 마사를 채워서, 어, 취목하는 그런 영상으로 되겠습니다. 포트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쳐내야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위 같은 걸로 이 부위를 동그랗게 이렇게 칼로나 가위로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베어도 됩니다. 베고 또 밑에도 이렇게 베어서 칼로 껍질을 이렇게 까줍니다. 목질 부위가, 에, 껍질 부위가 붙어있지 않도록 목질을 약간, 어, 깎아도 되고, 껍질만 벗겨지는 부위는 차후에 칼로 이렇게 긁어서 이 부름켜 형성층을 다 긁어내야 됩니다. 그 형성층이 남아있으면은 그 자리가 다시 껍질이 복원이 되면서 뿌리가 잘 안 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껍질이 복원이 안 되도록 이렇게 긁어줘야 되겠습니다.
이 껍질을 이렇게 덜 까진 데가 부분적으로 있으면은 이걸 이렇게 완전히 부름켜, 형성층 부름켜 이거를 이렇게 긁어서 제거를 완전히 되도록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에, 취목은 근본적으로 에, 영양분이 만들어져서 내려오는 길을 차단하는 겁니다. 지금 물이 올라가는 길은 음, 거름인, 거름 성분이나 물이 올라간 길은 이 목질부로 올라갔다가 이게 밑으로 영양분을 만들어 내리는 거는 음, 속껍질에 체관이라고 있습니다. 체관. 그 체관부로 영양분을 만들어 내려오는데 이 속껍질을 깎아 가지고 문지르게 되면은 이 부름켜하고 같이 문지르게 되면은 이게 체관이 다 모조리 잘린 겁니다. 그러면은 밑으로 영양분을 내려 보낼 재간이 없어 가지고 이 자리가 부풀어요. 그러다가 어, 밑으로 계속 못 내려가고 얘가 부풀면은 그 자리가 어, 뿌리를 내릴 수 있는 호르몬을 잎사귀에서 생성해서 어, 영양분이 뭉치는 부위가 뿌리가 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팔월 말경이나 구월달쯤 되면은 뿌리가 나서 떼낼 수가 있습니다. 어, 뿌리가 밑으로 충실히 나고 이 흙 속에 흙이 굉장히 딱딱하게 되면은 뿌리가 충실하게 많이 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화분을 끼우고 그 다음에 다시 꿰맵니다. 이거는 벌어지지 않도록 다시 철사로 꿰매고, 이런 포트에 한 세 군데 정도 꿰매면 되겠습니다. 세 군데는. 그러면은 아주 힘을 많이 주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흙이 흘러내리지는 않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적당한 위치에 이거를 구멍을 뚫어서 다시 철사로 달아맵니다. 나무가 여기 포트가 흘러내리지 않도록 한 세 군데 정도 달아매면 돼요.
나무 껍질 깐 데는 포트의 거의 중심에 가깝게 되도록 그렇게 위치를 정해 놓는 게 좋습니다. 이 포트의 중심 정도 되도록 그렇게 하고, 흙을 충분하니, 예, 뿌리가 깎은 우쪽이가 나기 때문에 흙이 우쪽이가 확실하게 이렇게 덮이도록 그렇게 포트를 배치를 하-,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고 밑에가 이제 마사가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가장 밑에는 수태를 넣어 가지고 이 구멍을 이렇게 막아주는 작업을 합니다. 아, 이렇게 수태로 밑에를 막았으면은 흙을 부어줍니다. 저흑토를, 전저흑토를 써도 되고 마사하고 저흑토하고 섞어진 거를 좀 써도 됩니다. 자, 이렇게만 밝은 재 없이 이렇게만 해도 뿌리가 잘 납니다. 이 나무는 이게 취목한 자리는 꽃이 영양분을 뺏어 먹기 때문에 전부 다 이렇게 잘랐고 지금 이렇게 취목을 했고, 이런 부위는, 어, 지금 취목을 안 한 부위이기 때문에 이렇게 꽃을 일부 달아놓은 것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에, 취목을 하는데 요게, 에, 팔월 한 말경 되면은 나무를 떼내도 되는 정도로 뿌리가 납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어, 여러분들 잘 보셨습니까? 취목을 단풍나무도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싹 나오기 전에 하는 이런 방법이죠. 싹이 나오고 나서 하는 방법도 있긴 있지만 이렇게 싹이 나오기 전에 사과나무라든가 이런 나무를 이렇게 취목을 함으로써 훨씬 더 작업이 용이합니다. 이파리가 없기 때문에 지금 취목을 하시는 것이 이, 그러면서도 눈이 나와 가지고 이게 뿌리가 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나무를 하나를 더 취목을 해 보겠습니다. 굉장히 키가 높은데, 어, 지금 아주 소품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이 끝 부분에다가 취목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이 나무 종류가 향기 나는 목련입니다. 향기 목련인데 꽃도 적고, 어, 이렇게 가장 많이 피었을 때가 이런 정도로 이렇게 펴지는 형태인데 상당히 좋습니다. 이 그 종류가 좋고 굉장히 꽃이 이렇게 잘 오는 나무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키우다 보면은 이 나무는 향기도 좋고 이 밑이 아주 굉장히 잘 퍼집니다. 그래서, 어, 분생활을 많이 하면서 이 나무가 지금 현재 이렇게 높은데 자꾸 잘라내려서 밑에서 눈이 잘 나면은 가장 최종적으로 제일 밑에까지 거의 잘라내려서 밑자리가 팡팡하게 이런 형태로 나무를 소품을 만드는 게 좋습니다. 지금은 이런 나무를 도저히 뭐 곡을 넣는다든가 이렇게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거는 나무를 제일 밑에서 눈 나는 이런 것을 보고 차츰차츰 잘라내는 수밖에 없습니다. 나무를 만드는데. 그래서 이렇게 취목을 떼는 과정이 필요한 겁니다. 나무를 어, 낮게 만들기 위해서는. 그래서 이걸 잘라서 버리기는 아깝고 이래서 취목을 지금 하는 겁니다. 다시 취목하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기가 취목한 자리를 선정을 해서 이렇게 기구, 기구나 가위나 이런 걸로 해서 이렇게 빙 돌려서 껍질을 표시를 하고 이렇게 자르고 칼로 그 부위를 이렇게 깎아줍니다. 껍질을. 아주 깊이 깎을 필요는 없고 껍질만 살짝 까주고, 이게 푸른켜가 형성층이 남아있지만 않으면 됩니다. 형성층이 남아있으면은 이게 다시 피부가 이게 복원되면서 뿌리가 잘 안 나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형성층을 완전히 제거를 해야 됩니다.
덜 깎인 푸른 부위가 남아있으면 이렇게 칼로 긁어서 제거를 해줍니다. 제거를 해주고, 그 다음에 제거한 그 부위에 이렇게 포트를 넣어가지고 취목하는 자리가, 자리 위쪽에는 꽃을 다 따, 따야 되는데, 지금 취목한 아래쪽은 열, 이게 꽃을 붙여놔도 괜찮습니다. 물하고 거름 성분이 위로 올라가 가지고 싹을 틔웁니다. 싹을 틔우고, 그 다음에 영양분이 탄소 동화작용을 해가지고 영양분이 내려오는 체관이라는 그 관이 지금 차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가 어, 부풀면서 뭉치면서 거기가 뿌리가 형성됩니다. 뿌리가 납니다. 그 자리가. 물론 꼭 그 부푸른 자리에서만 난 것이 아니고 목질부에서도 어, 나, 나, 나오죠. 다소 꼬매, 꿰매는데 조금 좀 힘이 듭니다. 이 포트를 다시 이렇게 벌어진 자리를 다시 꿰매는데 조금 구멍이 잘 안 맞아 가지고 이렇게 상당히 시간이 걸립니다. 꿰매는데. 이렇게 좀 힘이 있는 거는 두 줄, 두 번만 이렇게 묶어도 큰 관계는 없습니다. 벌어지지만 않으면은. 그리고 밑으로 처지지 않도록 이렇게 다시 달아매는, 철사를 달아맵니다. 그래갖고 나무에다가 걸어서 이렇게 걸어 놓습니다. 철사를.
세 군데 정도나 네 군데 정도를 이렇게 달아매면 좋습니다. 상처 부위가 중간 정도 위치하도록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수태로 구멍을 막아주고
어?
여기다 마사를 집어 <laughs> 넣습니다. 어, 손쉽게 지금 상당히 손쉽게 지금 취목이 되어 있죠. 음, 이렇게 취목하는데 별로 어려움이 없습니다. 간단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이렇게 따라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음, 팔월 말 정도 되면은 나무를 뿌리가 나가지고 뗄 수가 있을 정도로 뿌리가 나, 나겠습니다. 예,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